예, 지금 뇌두가 손가락 하나 길이 정도 나오네요. 뇌두 길이는. 어, 천천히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으면서 다녀. <laughs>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아, 산에 와서 이제 막 들어섰고요. 아, 지금부터 아, 천천히 다니면서 또 산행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예, 오늘 뭐 하루 동안 어떤 걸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목적지에 도착하면은 천천히 산행하면서 아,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산행은 산타는 아빠하고 같이 왔고요. 함께 산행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행 시작합니다. 오늘 첫 산행물로 더덕을 만났는데 어, 싹대가 아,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덕 캐려고 지금 갱이까지 가지고 올라왔는데, 오, 좋습니다. 한번 볼까요? 오, 좋으네요. 아, 여기 더덕이 아, 정말 크고 좋은 곳이라 아, 다니면서 더덕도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아직까지 삼은 만난 거 없고요. 어, 지금 아직 열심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 더덕만 보이네요. 아, 여기도 싹대가 아, 괜찮은 게 하나 있습니다. 한번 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여기 더덕 좋네요. 우, 괜찮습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아, 좋은, 좋은 쪽에 속하죠. 어, 더덕 어린 싹대들도 많이 있고요. 아, 네, 이곳에서 예전에 더덕도 많이 캤던 그런 곳이네요. 삼은 안 보이고 워낙에 숲이 우거져 있어서 지금 많이 바뀌었네요, 여기가. 그래서 삼은 아직 발견 못했습니다. 아마 오늘 아, 이런 곳에 삼이 나온다면 아마 좋은 삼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정말 사람 발길이 아, 타지 않는 그런 곳이라 아, 계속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뚫고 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아, 이런데 가족삼이 딱 있어야 되는데. 아, 아, 예, 오늘 뭐 아직까지 삼을 만난 게 하나도 없네요. 아, 열심히 산행을 하고 있는데, 아, 삼을 만나기가 아, 쉽지가 않습니다. 예, 계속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오행짜리가 있습니다. 아, 오행짜리가 하나 있네요. 오늘은 지금 나무 보시면은 여기에 어, 낙엽성 나무 아래쪽에 이렇게 오행이 있는데, 아, 이 주변에 예, 삼이 있다는 이야기겠죠. 아, 주변에서 삼을 또 물고 와서 아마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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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군 것 같은데, 이 주변을 꼼꼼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서 또 흘러내려왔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 오행짜리가 아, 이렇게 처음으로 나왔네요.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아, 사구짜리 삼이 있네요.
아, 정말 오늘 힘들게 사구짜리 하나 만났네요. 혹시 아래쪽에 삼이 있는지 보고, 아, 삼대가 좀 작아, 작아 보이는데, 아, 삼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것도 확인해보고 만약에 어리면은 놓고 갈 것이고요. 어, 만약에 조금 어, 약통이 괜찮으면 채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주변에 아마 또 삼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뇌도 한번 확인해보고 어리면은 아, 묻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삼 괜찮네요. 아, 좋습니다. 아, 괜찮네요. 한번 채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삼은 괜찮네요. 아, 안 좋지는 않네요. 아, 삼은 좋습니다. 색깔도 그렇고. 예. 아, 삼이 이쁘다. 이쁘네요. 예. 이쁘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아마 요 주변에 아, 삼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삼이 나오고 있기, 하나씩 보이기 때문에 요 주변에 삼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요 주변을 꼼꼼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잡듯이 어, 뒤져서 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오늘 첫 번째 어, 삼 하나 채심을 했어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다니면서 어, 주변을 꼼꼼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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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여기도 아, 사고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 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 사고짜리가 있어요. 아, 요 주변을 꼼꼼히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삼이 계속 보이네요. 예, 요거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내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보여드릴까요? 지금 어, 약통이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이! 우와! 보여드릴까요? 어, 이 위에 있어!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손 마디가, 예, 지금 뇌두가 손가락 하나 길이 정도 나오네요. 뇌두 길이는. 어, 천천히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숲이 좀 많아서.
그 뿌리 뭐야?
나무뿌리인데 한참 들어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나왔네, 하나가. 잠깐만.
그거 하나 잘렸네?
어딘가?
이거.
아니야. 아, 이건 원래 그런 거야. 자른 게 아니라 도태된 거야. 예, 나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삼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 삼은 그래도 이쁘게 생겼네요. 요쪽 뿌리 하나가 지금 도태가 돼서 아, 잘렸습니다, 여기가. 예. 네, 일단 아, 요 주변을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뚫고 다니기도 힘드네. 어휴, 에헤. 음. 아, 겨우 빠져나왔네. 보면 한입버섯이 달려있네요. 아, 소나무 한입버섯입니다. 아, 좀 많이 몇 개 달려있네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여러분들 뭐 소나무 한입버섯은 다 아시죠? 이렇게 밤처럼 생겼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네, 이렇게 생겼네요. 아, 이 한입버섯 향이 진짜 엄청 진합니다. 예, 이거 아, 아, 또 말려서 어, 물 끓여 먹어도 좋죠. 아, 아, 아이고, 여기도 아, 큰 게 붙어있네요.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아, 아이고, 아유, 뚝 나오는데 한참 걸렸네요. 아, 주변을 계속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 산타는 아빠님은 어, 요 위쪽을 찾아보고 있고요. 아, 저는 약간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이쪽. 그래서 이쪽에 있는지 한번 어, 또 삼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일단 산행지에 들어서면은 아, 정말 아, 천천히 다니면서 발밑까지 꼼꼼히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야 삼을 만날 수가 있고요. 아, 안 그러면 놓치는 삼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아유. 예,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또 열심히 산행을 했습니다. 아, 오늘 정말 아, 산타는 아빠하고 멀리까지 왔고요. 아, 멀리까지 와서 아, 그래도 음, 좋은 삼을 좀 만난 것 같아요. 음, 좋은 삼을 좀 만났고요. 아, 산행하다 보면 좋은 삼을 또 만날 때도 있고, 아, 꽝 칠 때도 있고, 안 좋은 삼을 만날 때고, 때도 있고 그런 거니까, 아, 뭐 산행물에 아, 크게 욕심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왕 산행하는 거라면은 또 많은 산행물을 만나면은 더 좋겠죠. 아, 네, 오늘 만난 거, 어, 사, 사구짜리 두 개 만났지만은, 아, 또 다음 주에, 다음에도, 아, 또 산행하면서 아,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산타는 아빠, 아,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을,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천 명이 될, 구독자 천 명이 될 때까지만, 아, 여러분들이 힘을 좀 보태주시면은, 음, 산타는 아빠도 또 약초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음, 두 채널을 같이, 아, 구독하시면은, 아, 여러분들이, 아, 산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예. 아, 오늘 열심히 산행을 했고, 아, 사구짜리 두 개를 괜찮은 상황을 봤지만, 음, 다음에는 또 산행하면서, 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산행, 산행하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바닥은 참 좋다. 아. 아.